안녕하세요. 다 이기는 다이노티비의 짱돌입니다.
안녕하세요, 공쌤입니다.
자, 오늘 가져온 게임은 롤을 좋아하시는 분이 만들었다고 하는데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.
이즈 미러전 투.
에이아이랑 먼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레이브즈 이즈리얼. 아, 이 캐릭터 이름이 이즈리얼이구나.
오.
따드. 제가 조금 해봤는데요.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안돼, 앞에 안 보여.
오.
너무 많은 놈이니? 제가 공격할 수 있는 건 요 총 같은 놈. 아우, 한 개도 안 맞는다.
때리고 있어?
때리고 있어. 아우, <laughs> 아무데나 날아간다. 어떡해, 큰일 났다. 슈! 푸숑! 맞나? 나갔다. 아니야! 자, 고리를 걸고, 아이고, 또 안 걸렸네. 호교! 아이고, 또 안 맞네. <laughs> 어떡하지? 고리를 걸고, 날아간다! 오케이!
오.
저, 아이씨. 아, 저놈의 물고기 새끼.
물고기를 여보가 때리러 간 거지. 그거
간다! 오케이. 이렇게 하면 이 파란 색깔을 주고 일반 캡슐을 줘요. 근데 광고를 보면 보상을 업그레이드 해준대요.
한번 봐보죠. 광고 보고 왔고.
아까 백오십 개였는데 사백오십 개로 늘었고 캡슐도 업그레이드 되죠. 아니, 나 핸드폰으로 할 땐 잘했는데 컴퓨터로 하려고 그러니까 조금 어려운 거야. 왔다 갔다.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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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써부터 그러면 어떡해. 자, 쏘고 쏘고. 아우, 없어졌다.
오, 피했어.
아우, 잘했는데 이번에. 쏘고 쏘고. 아우, 이상하다. 자, 간다. 오케이. 쏘고 쏘고.
오.
동그라미 쿵. 저저저저.
어, 이 경험치도 있네, 여기 레벨업 하네.
아, 여기 조금씩 차고 있구나.
오, 오.
동그라미를 맞춰서 슝!
오, 잘하는데?
궁이 찼죠? 뭔지 모르지만 궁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제일 필살기 좋으니까.
오, 희귀 캡슐.
<laughs> 봐볼까?
어. 이야, 장인의 캡슐.
오! 제가 받은 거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. 여기 여섯 개밖에 못 달아요.
이거는 똑같아, 본 게임이랑.
아, 그렇구나. 그거 달고, 이것도 달고, 방패 달고요, 도비 달고요, 신발 달면 한 자리 남아요. 어! 정수가 모자라! 그러면 정수를 또 얻으러 가야지. 문도 간다! 어! 막 그냥 막 때렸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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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미지 따른다.
아유, 동글뱅이 쏘고 쏘고 쏘고! <laughs> 이 동글뱅이는 쏘는 게 없으면 소용이 없네.
오, 체력 찬다. 와, 체력 차는 거 봐.
아씨, 망했다. 아, 다시 원상복귀 됐잖아. 간다! 궁극기.
와, 맞아줬다.
오케이.
맞아줬어.
아, 마지막. 마지막인데. 마지막인데. 안 돼, 안 돼.
아니야, 침착해.
체력. 체력. 오케이. 어, 다시 체력 회복될까봐 깜짝 놀랐네.
오, 레벨업 했어. 레벨업 했으면 스킬 찍어야지. 한 개도 없네.
한 개도 없잖아. 이거 무슨 짓이야?
확인. 어?
오, 나왔다, 방금. 이렇게 스킬이 떠야지 내가 레벨업을 할 수가 있어.
아, 완전 핵 노가다 게임이네.
<laughs> 캐릭터도 여러 개가 있어요. 제가 지금은 전혀 살 수가 없습니다.
크리스마스 이벤트 저건 뭔데?
아래의 구성 중 한 개가 나옵니다. 오, 오십 개가 필요하구나.
아.
오백 개가 필요하고 내가 지금 여섯 개밖에 없네. 꼴랑. 그러면 아무것도 못한다.
아.
한 번이라도 플레이를 했을 경우 보상이 지급되지 않는다. 한번 볼까요?
아. 즉시 보상 획득 이건 뭐야? 예고도 없이 광고를 봐라.
어, 광고를 보고 왔더니 희귀 캡슐을 줬어요. 두 배로 획득?
두 배로 획득하자. 뭐 받고. 와, 이천칠백 원이나 줬어. 와, 사십 개, 스물여덟 개, 사십 개.
이건 광고를 안 볼 수가 없는. 무료로 알피 획득 이. 이거는 어플 받으면 노란 거 주는 거.
아,
알피.
그렇군. 알피 삼은
즉시 광고. 오, 알피 하나, 여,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늘었네.
알피 한 개 얻었대. 이 노란, 노란색 딱지가 알피였구나.
게임 시작. 피브이피.
랭크 게임.
어? 이것도 돈이 돈이야!
이거 현질은 없어? 상점 보자, 상점.
아, 현질 없더라.
와,
보실래요? 이 게임은 절대 현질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.
이렇게 세져서는 답이 없을 것 같아. 광고를 무한히 보고 옵시다. 자, 광고를 백 번 봤는지 안 봤는지 모르겠지만 이 이십 개 한번 열어보고 싶었거든.
전설의 상자.
간다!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와, 깨, 와.
<gasps>
일, 오, 천 개 열어보자.
크리스마스 토큰 백팔십 개 줬어. <gasps> 우와.
와, 구백구십사.
오, 마법 상자 줬다.
와, 우와.
오! 오!
우와.
야, 진짜 크리스마스 상자다!
이거는 그냥 받자. 광고 이제 그만 보고 싶다. <laughs> 어, 와, 와.
와, 아이템 이제 얻을 건 거의 다 얻었을 것 같은데.
또 열 수 있어, 우리.
또 열어봐. 그래, 끝까지 열어봐.
아이템이 지금 반짝반짝이 엄청 많아졌어.
똑같은 조건으로 했을 때 얼마나 세졌는지 한번 보자고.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아, 이 체력템이 없네. 와, 우와.
오, 예, 예, 예. 어, 물고기가 저런 따르네. 원래 이런 놈이 아닌데. 아이고. 오케이!
오.
오케이! 두 방에 죽었다.
오호.
이야!
오호.
쟤 왜 나한테. 우와! 도망가다가 나한테 맞았지. 이브이피 랭크 게임.
와, 체력, 체력 제 이천이야.
이게 안 되는데?
오. 비전, 비전. 아니, 저런 애가 왜 우리랑 잡히는 거야?
나 뭐 한 거지?
내가
오백 원 날렸어! 제발 이번에는 잘 걸려라!
레벨 오면 뭐 할만한 거 아니야?
삼이잖아 나는!
체력 비슷하네.
너 잘 안 먹어.
좋았어. 때릴만해. 오, 때릴만해. 궁극! 좋았어. 비전. 아니, 이거 동그라미. 동그라미! 맞췄다.
와! <laughs>
이겼다.
아, 드디어 잘 수 있... 어, 출석 보상. 아!
하루가 지나갔다. <laughs> 하루가 지나갔어.
<laughs> 여러분, 게임하는 동안 하루가 지나갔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사천 푸른 정수 받았다.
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아.
네, 어, 재밌었어요.
다음에는 라이즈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
라이즈를 다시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
구독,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
다음 영상도 빠이.
기대하라 노. 안녕.